행복이 가득한 성공한 삶. 이것은 누구나 꿈꾸는 삶일 텐데요. 하지만 현실에서 불행과 좌절을 겪어보지 않은 사람은 드물 겁니다. 사람을 불행에 빠뜨리는 고통의 원인은 무엇일까요? 어떻게 해야 고통에서 벗어나 행복한 삶을 성취할 수 있을까요? 오늘 만나볼 책 원한을 넘어 해원으로를 통해 그 답을 찾아보겠습니다. 오늘 알아볼 책은 증산도 상생문화총서 원한을 넘어 해원으로인데요. 함께 말씀 나눠주실 안병우 교수님을 자리에 모셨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책 제목이 원한을 넘어 해원으로인데요. 먼저 책 제목에 대해서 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원한은 무엇이고 해원은 무엇인가요?
네, 원한과 해원이라고 하는 말은 이제 상제님 진리 언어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원한이다 이런 말을 많이 쓰는데 이것을 이제 자세하게 사실 알아야 상제님 진리를 이해할 수가 있는데요. 원한하면 원과 한으로 이렇게 나누어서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원하면은 이제 한과는 조금 다른 것인데요. 이것은 이제 개별적인 그런 정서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은 남한테 일방적으로 당해서 뭔가 이렇게 억울하고 분하고 그래서 속에서 뭔가 이렇게 보복, 뭐 저주, 증오 이렇게 끌어오르는 그런 그 감정을 이렇게 원이라 그러고요. 어, 그래서 이것은 사람마다 어, 개별적으로 이렇게 다 다릅니다. 환경에 따라서 다르기도 하고 그 사람이 자라왔던 그런 집안 여건이라든 이런 거에 따라서 이제 많이 차이가 나는 것이고요. 한이라고 하면 이건 이제 좀 보편적인 그러한 정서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보통 인생으로 태어나서 뭔가 이렇게 하려고 했다가 이루지 못했을 때 그것을 이제 가슴 속에 한이 남는다. 가슴 속에 이렇게 엉어리진 그런 것을 이렇게 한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 원한이라고 하는 문제가 이게 아주 중요한 것인데요. 이것이 이제 선천 오만 년 동안 사실은 인류 역사를 고통 속에 이렇게 빠뜨린 그런 그 아주 그 중요한 원인이 바로 이렇게 원한이다. 상제님께서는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앞으로 오는 후천 가을 선문명 세상에서는 바로 이 원한의 문제를 이렇게 정리를 해야 됩니다.
네.
이 원한의 문제를 그냥 두고 후천을 갈 수는 이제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바로 이 원한을 푸는 것을 상제님께서는 해원이다.
네.
그래서 인간을 고통 속에 이렇게 몰아넣은 이 원한을 풀어주는 이 해원의 문제가 너무도 중요하기 때문에 상제님께서 천지공사를 통해서 해원의 공사를 보셨다. 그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지금까지 발생했던 모든 원한을 풀어야만 후천 선경이 건설될 수 있겠다, 이렇게 볼 수 있겠군요.
네,
그런데 교수님, 인류 역사에서 발생했던 원한은 어떤 것이 있는지, 그리고 그 원한이 역사에 어떤 영향을 끼쳤는지 예를 들어서 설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뭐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어, 원하면 우리가 이제 상제님께서 하신 말씀이 있는데요. 어, 일단 우리가 원을 품게 되는 것은 사람이 짓는 그 죄 때문입니다.
네.
그런데 죄 중에서 가장 큰 죄가 남의 천륜을 끊는 죄다. 그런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 남의 천륜을 끊는다고 하는 것은 쉽게 얘기하면은 남의 그 가정을 파괴하는 것입니다.
네.
아, 그러니까 상제님께서도 남의 유부녀를 범하는 것은 천지의 근원을 떼는 것과 같아서 이것은 나도 어찌할 수 없다. 그러니까 그런 죄는 상제님께서도 살 수 있는 그런 뭐 함부로 이렇게 할 수 없는 그런 중차대한 부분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그 오늘날도 보면은 가정을 이렇게 파괴하는 그런 뭐 성범죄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이 이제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그런 걸 통해서 많이 보는데 역사적으로 보면 그런 것들이 이제 굉장히 많이 있어 왔고요.
네.
남의 천륜을 끊는 그러한 범죄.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우리가 또 짚고 넘어가야 될 것이 여자의 원한을 우리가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엠씨께서도 여자시니까 그런 감정을 아마 잘 이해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우리 그 어머니 할머니들은 뭐 한과 눈물 속에서 살아왔다, 이제 그런 얘기들을 우리가 많이 듣고 그러는데, 바로 여자들은 이 선천 세상이라고 하는 것이 남성 중심의 세상이었습니다. 선천은 상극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힘센 자가 모든 것을 지배하는 그런 사회였죠.
네.
그 속에서 남자가 모든 것을 지배를 하고 주도했기 때문에 그 속에서 여성들은 자기의 능력이 있어도 제대로 발휘를 하지 못하고 항상 남자의 어떤 그런 시키는 일이나 하고 또는 그 놀이개거리로 이렇게 전락한 그런 삶을 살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역사적으로도 보면 뭐 조선시대 때도 칠거지악이라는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자가 뭐 잘못하면 어, 일곱 가지의 잘못한 그러한 게 있으면 어, 내쫓아도 된다라는 거거든요. 그런 것은 이제 뭐 예를 들면은 뭐 아들을 못 낳는 거, 이런 것도 이제 칠거지악 중에 하나인데요. 사실은 그것은 여성의 자, 잘못으로 이렇게 볼 수 없는 문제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예, 그런데 그런 것을 여자의 탓으로 이렇게 돌, 돌려서 여자들을 이렇게 많이 탄압을 하고 어, 폭력을 가하고 이제 그런 것들이 역사 속에서 많이 있어 왔고요. 또 이제 서, 서양으로 가, 가면은 어, 우리가 이제 많이 들어본 것이 이제 마녀 사냥이라는 게 있습니다.
네.
그 재판을 받아서 마녀로 낙인을 찍히게 되면 뭐 불태워 죽이고 어, 그런 일이 이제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런 것들이 중세 시대 때 뭐 수백만 명이라고 하니까 인간 역사를 통해서 우리가 이제 그런 처참한 그런 원한의 문제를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고요.
네.
어, 또 뭐 많이 있습니다. 흑인 노예 문제 같은 거. 음. 어느 날 갑자기 제국주의 군대가 이렇게 평화로운 마을에 찾아와 가지고 어, 온 가족들을 이렇게 노예로 잡아가면서, 그죠? 한 집안이 그냥 뿔뿔이 온 가족들이 뿔뿔이 찢어지는 그런 그 아픔, 이런 것들이 이제 또 많이 있어 왔고요. 또 이제 원한의 문제를 얘기할 때 빼놓을 수 없는 것이 이렇게 전쟁의 문제입니다.
네.
예, 선천의 어떤 역사라고 하는 것은 전쟁을 빼놓으면 사실은 역사라고 할 게 별로 없습니다. 그만큼 이제 전쟁이 차지하는 그런 비중이 큰데요. 이 전쟁 속에서 어, 죽어갔던 그 수많은 사람들의 그 원한, 그러니까 임금님의 어떤 그 명령 하나로 어, 그냥 갑자기 군대로 이렇게 징집이 되어 가지고 어, 이유 없이 왜 죽어가는지도 모르는 그런 싸움 속에서 어, 소중한 그런 목숨들을 잃고 했던 그러한 역사들이요, 굉장히 많았었던 거죠. 그런 것이 뭐 종교 전쟁도 있었고 영토 전쟁도 있었고, 그래서 그렇게 전쟁에 패배한 사람들은 또 이제 원한을 가지게 되고요. 그걸 또 복수하기 위해서 요즘도 보면 테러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네.
무차별 그 보복이거든요. 어, 아무 그냥 죄 없는 그런 사람들이 그런 테러범에 희생이 되기도 하고 그런, 그런 문제가 있고요. 어, 또 이제 전쟁의 문제와 관련돼 가지고 또 이제 우리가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게 에, 일본 제국주의에 잡혀간 그 어, 위안부 여성들의 그 한이 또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이 낙태아의 원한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 상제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어, 예로부터 처녀나 과부의 사생아와 그 밖의 모든 불의아의 압사신과 질사신이 철천의 원을 맺어 탄환과 폭약으로 화하여 세상을 진멸케 하느니라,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요. 어, 뱃속에서 죽은 낙태아는요, 어, 그것을 이제 대부분 어, 그렇게 에, 낙태를 하는 주체는 자기 부모인 것이죠.
네.
그러니까 낙태아는 어, 그 억울한 그것을 어디 하소연할 데가 없습니다. 어, 사실은 인생으로 태어나기 위해서 그 수백 년 동안 사실은 그 어, 기도를 하면서 그렇게 소망을 해왔었는데, 그렇게 해서 천재일우의 기회를 잡고 태어날 수 있었는데 그렇게 낙태, 아주 쉽게 그냥 낙태를 해버리면서 그 꿈을 이렇게 접어야 되는 그런 그 한이라고 하는 것은 참 그 깊은 것이죠. 그런데 이제 그러한 부모가 그렇게 했기 때문에 그것을 어디 달리 하소연할 데도 없고 풀길이 없어서 전쟁터의 탄환과 폭약으로 화한다. 그러니까 그런 전쟁터에 가서 폭탄이 터지는 데 가서 죽는다라는 겁니다. 이게 정말 엄청난 그런 말씀이거든요.
네.
네. 그런데 실제로 오늘날 이 성문란, 이 성도덕의 문란으로 인해서 낙태아가 얼마나 많으냐면요. 한 사람 태어날 때 두 사람 또는 세 사람이 죽는다는 거예요, 낙태로. 그러니까 이게 너무너무 심각한 거죠. 그러나 이제 보통 사람들은 거기에 대해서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을 하지 않는 것이죠.
네.
뭐 예를 들면은요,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예.
아, 말씀을 듣다 보니까 이 세상에 원한을 맺지 않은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이렇게 원한을 맺을 수밖에 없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어, 사람은 기본적으로요, 어, 욕구 충족의 존재, 존재입니다. 그러니까 뭔가 하고 싶은 게 다 있는 것이죠. 어, 그런데 에, 사람으로 와서 자기 하고 싶은 바를 다 이루고 간 사람은 사실은 없습니다. 아, 그래서 상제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죠. 원래 인간 세상에서 하고 싶은 일을 하지 못하면 분통이 터져서 큰 병을 이룬다. 그러니까 누구나 뭔가 자기 꿈을 가지고 이 세상에 왔는데 그것을 이루는 것은 이루고 가는 사람은 아무 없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이 속에서 병이 되어가지고 분통이 터진다라는 것이거든요.
네.
그런데 이제 이것이 사실은 알고 보면 우리가 무슨 뭐 죄악을 많이 지어서 또는 어떤 뭐 종교 세계에서 얘기하는 인간의 무지 때문에 그런 것이 사실은 아니고요. 이 우주 환경, 인간을 둘러싸고 있는 이 천지의 환경 자체가 상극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속에서 살아가는 인간은 어쩔 수 없이 원과 한을 맺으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이 상제님의 가르침입니다.
네, 사람들이 고통에 빠지고 또 원한을 맺게 된 이유가 선천 상극의 운 때문이라고 하셨는데요. 상극이란 무엇입니까?
네, 상극이라고 하는 것은 서로 상자 이길 극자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서로 서로 싸우고 서로 이기려고 하는 것, 이제 그것을 상극이라고 하는데 이것은 바로 선천우주의 속성이 상극으로 돌아오기 때문에 그런 말이 나오게 된 것인데요. 이것이 인간 역사에서는 전쟁의 역사로 나타나게 됩니다. 사실 이 상극의 문제는 천지가 인간을 낳고 기르는 천지의 법칙에서 오는 것인데요. 쉽게 말씀드려서 선천은 천지가 생명체를 낳고 기르는 생장 과정입니다. 선천에는 천지의 환경이 어떻게 되어 있느냐 하면 지축이 바로 서질 않고 누워있게 된 것이죠. 그러면 음양의 조화가 균형 상태에서 벗어나서 삼양이음이라고 하는 부조화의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그만큼 양기운이 음보다 더 많게 되는 것인데요. 그러면 인간 세상엔 힘의 우열이 생겨서 역사는 투쟁과 전쟁의 역사가 되고 또한 여성보다 남성이 더 득세하는 남성 중심의 세상이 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상극의 세상인 것이죠. 그 속에서 약한 자, 힘없는 자들은 끊임없이 일방적으로 당하는, 당해도 그 억울함을 어디 하소연할 데가 없고 그런 세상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속에서 어, 끌어오르는 그러한 그 어, 증오 이런 것들이 오만 년 동안 사실은 이렇게 꽉 이 우주에 꽉 찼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상제님께서는 선천은 상극의 운이라. 상극의 이치가 인간과 만물을 맡아 하늘과 땅에 전란이 그칠 새 없었나니 그리하여 천하를 원한으로 가득 채웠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바로 상극이라고 하는 것은 어, 다시 한번 정리하면 이 선천 봄, 여름 세상은 어, 인간과 만물을 길러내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상극으로 돌아갔지만 이 상극 때문에 인간의 역사가 전쟁으로 이렇게 갈 수밖에 없는 약육강식, 우승열패 뭐 그런 말 하지 않습니까?
네.
예, 그래서 힘 있는 자가 세상을 지배하는 예, 그러한 역사가 될 수밖에 없었다. 우리가 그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기성 종교나 문화사에서는 원한에 대해서 그렇게 큰 관심을 두지 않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상제님께서는 왜 그렇게 원한에 대해서 심각한 문제로 말씀을 하신 건가요?
예, 상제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한 사람의 원한이 능히 천지 기운을 막느니라 라고 하시면서 이 원한의 문제가 세상을 파괴하는 근원적인 힘으로 작용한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또한 원한을 풀지 않고서는 좋은 세상을 열 수가 없습니다. 상제님께서는 원한을 푸는 해원을 바로 인류 구원의 문제로 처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남에 의해서 내 꿈이 파괴되고 좌절될 때 인간은 원한을 맺게 되는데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살아생전에 맺힌 원한은 죽는다고 없어지는 것이 절대 아니라는 것입니다.
네.
사람들은 그냥 이 현실 세계만을 생각하는데 사실은 사람들이 죽고 나면 저 사후의 세계가 분명히 있고요. 사람이 이렇게 죽으면 어, 신명으로 이렇게 다시 태어나서 이렇게 살게 되는데요. 문제는 우리가 살아있을 때 가지고 있던 의식을 그대로 가지고 간다는 것이죠. 어, 그러다 보니까 원한을 맺고 죽은 그러한 신명들은 죽어서도 그 원한을 이렇게 풀 길이 없습니다. 상제님께서는 이러한 원한으로 인해 천지가 병들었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고요. 또 어, 이제 이 상극의 운을 끝맺으려 하매 큰 화약이 함께 일어나서 인간 세상이 멸망당하게 되었느니라. 상극의 원한이 폭발하면 우주가 무너져 내리느니라. 이런 말씀을 해주셨는데, 원한이 우주의 여름에서 가을로 바뀌는 하추교역기에 한꺼번에 터져나와서 우주가 무너져 내릴 지경에 이르렀다. 이런 말씀입니다. 기성종교의 인간론은 죄의 문제를 이야기합니다. 물론 그 모든 문제의 원인은 인간에게 있습니다. 하지만 상제님께서는 인간이 죄를 짓는 근본 원인이 선천우주의 상극 질서에 있다 하시면서 이것을 우주적인 차원에서 밝혀주신 것입니다.
네. 말씀 듣다 보니까 새 세상을 열기 위해서는 해원이 중요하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어떻게 해야 원한을 해소할 수 있을까요?
어, 역사적으로 맺히고 쌓인 인류의 원한을 푸는 것을 상제님께서 해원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상제님은 인간과 신명을 해원시켜서 상생의 세상을 건설하시는 천지공사를 보시기 위해서 인간으로 오신 것입니다.
인간 역사를 다녀간 수많은 신명들의 한이 이 우주에 넘치고 그것이 세상을 진멸의 지경에까지 끌고 가게 되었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러한 수많은 원신들의 원을 모두 끌어주는 것은 우주 절대자이신 상제님이 아니면 누구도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왜 선천에서 후천으로 넘어가는 하추교역기, 이 가을 개벽기에 우주의 조화주 하느님이신 증산상제님께서 인간의 몸으로 강세하셨느냐. 바로 선천 오만 년 동안 맺히고 쌓인 원과 한을 해결하시기 위해서 그런 것이죠. 가족, 천륜 파괴, 인생 파괴 이런 것이 되면 원한을 맺어서 풀리지가 않습니다. 철천지 한이다. 이 상처를 풀지 않고 진짜 구원이 어떻게 될 수가 있겠습니까? 사랑이다, 자비다 또는 도덕 이런 것만 가지고선 구원을 이렇게 절대로 얻을 수가 없습니다. 이들의 원한을 풀어줘야 바로 진정한 구원에 이를 수가 있는 것이죠. 이 원과 한을 그대로 두고는 후천 세상이 절대로 열릴 수가 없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인간과 신명의 주재자이신 상제님께서 인간으로 오신 것입니다. 상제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내가 신명을 좋아하여 만고의 원을 끄르고 상생의 도로서 조화도장을 열어 만고에 없는 선경세계를 세우고자 하노라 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하느님의 통치 대권으로서 난법 해원시대를 설정을 해서 선천 오만 년 인간과 신명의 모든 원과 한을 푸는 천지공사를 행하신 것입니다. 인간으로 강세하신 상제님은 이 당신님의 통치 대권으로 후천 세상이 열리기까지 약 백여 년의 해원시대를 설정하셔서 선천 오만 년과 그동안에 쌓인 원과 한을 푸는 천지공사를 집행을 하셨습니다. 바로 우리가 살고 있는 그 시간대가 바로 그 해원 시대인 것입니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 여성 해원이다 또는 약자의 해원이다 등 크고 작은 여러 가지 해원이 진행 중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안병우 교수님 모시고 오늘 해원에 대해서 말씀 나눠봤는데요. 마지막으로 정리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인간은 욕구 충족의 존재다 그런 말씀을 드렸죠. 사람은 누구나 자신의 꿈을 이루고자 살아갑니다. 그러나 지금까지의 선천 역사는 원과 한이 맺힐 수밖에 없는 상극의 시운이었습니다. 이제 천지의 시운이 가을 운을 맞았지만 선천 오만 년 쌓인 원과 한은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이 원과 한이 천지를 폭파하는 살기가 되어서 작용을 합니다. 원신과 척신이 천지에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런데 이 원과 한을 양산하는 상극의 천지는 영원히 계속되는 것이 아닙니다. 천지의 가을철이 되면 천지의 운행이 정도로 바뀌게 됩니다. 지축이 서는 것이죠. 이른바 개벽입니다. 그러나 개벽이 된다고 해서 선천에 맺히고 쌓여왔던 원과 한이 다 저절로 없어지는 게 아닙니다. 천지의 가을철로 넘어가기 전에 이 원과 한을 다 풀어야 합니다. 풀지 않으면 그 원신과 척신의 원과 한의 살기가 그대로 남아서 가을철 세상이 열릴 수 없기 때문입니다.
증산 상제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해원의 도법으로 선천의 원과 한을 풀고 인류를 구원하여 가을철 후천 상생의 조화선경을 건설하기 위해서입니다. 여기서 진정한 해원이란 무엇인가 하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게 되는데요. 우선 첫째로 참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으로 오셨다는 것은 이 구원의 진리를 만나, 만나는 것이 모든 인간에게 진정한 해원의 첫걸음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보고요. 상제님의 진리, 해원의 도법으로 선천 오만 년 원과 한을 푸는 천지공사를 집행하신 상제님의 도를 만나서 인류를 건져 후천 조화 선경으로 인도하는 상생의 삶이 가장 의미 있는 삶이 아닐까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교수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인류 역사는 원한의 역사였다고 할 만큼 선천 상극 세상을 살아온 사람들은 그 누구도 예외 없이 원한을 맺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원한은 사람을 불행에 빠뜨리는 고통의 근원이 됐는데요. 인류가 꿈꿔왔던 상생의 세상은 원한을 푸는 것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이 땅에 강세하신 상제님께서는 선천의 모든 원한을 풀고 후천 가을 상생의 세상을 열어주시기 위해 신명 해원공사를 집행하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천지공사입니다.